그해 여름은 매우 더웠던 걸로 기억한다. 친구를 만나 점심을 먹고 땡볕에 땀을 뻘뻘 흘리며 집 근처 지하철역 앞을 지나던 중 눈앞에 보이던 헌혈의 집에 들어가게 되었다. 그 시절에 우린 가끔 아무렇지 않게 헌혈을 하곤 했다. 그때의 기억을 잠시 더듬어 보자면 헌혈을 마친 후 헌혈의 집에서 주는 간식을 먹으면서 잠시 쉬고 있을 때 한 직원분이 웃으면서 우리에게 다가오셨고 어떤 서류 용지를 내밀며 무언가를 이야기하셨다.
잠시 쉬시고 곤란하신 분들인 것 같아서 이것 좀 설명해 드리려고.
그리고 잠시 후 우리는 아, 이건 참 좋은 일이구나 라며 별 생각 없이 조혈모세포 기증 희망자 서류에 사인을 했던 것 같다. 그렇게 몇 년이 지나고 어느 날 조혈모세포 은행협회라는 곳에서 전화가 걸려왔다. 전화의 내용은 어느 백혈병 환자분과 나의 조혈모세포가 일치하는 것으로 나왔는데 그분을 위해 조혈모세포를 기증할 생각이 있냐는 것이었다. 즉, 쉽게 말하면 얼굴도 모르는 그 백혈병 환자를 위해 우리가 흔히 말하는 골수 이식을 해줄 수 있겠냐는 이야기였다. 나는 한순간도 망설이지 않고 바로 대답했다.
네, 하겠습니다.
그렇게 대답을 마친 그 순간 머리부터 발끝까지 생전 느껴본 적 없던 커다란 전율이 일었다. 그리고 그날 나는 너무나도 행복한 기분에 얼굴 근육이 땡길 만큼 하루 종일 웃고 있던 나를 기억한다. 지금에 와서 돌이켜보면 그때 아무 망설임 없이 조혈모세포 기증이라는 방식의 나눔을 결심할 수 있었던 건 결정하면 스스로 책임을 져야 한다는 나의 신념 때문이었던 것 같다. 또한 나의 결심이 한 생명을 살릴 수도 있다는 사실은 그날 이후로 삶을 대하는 나의 태도를 변하게 만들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며 조혈모세포 기증을 위한 여러 가지 과정이 시작되었고 실제로 이식수술까지는 힘든 시련과 많은 불편함이 동반되었다. 그러나 조혈모세포 기증이라는 나눔은 나에게 인생을 살아감에 있어 다시 없을 커다란 감동과 경험을 안겨주었고 이 경험을 통해 내 몫이 커지려면 오히려 많이 나누어야 한다는 역설적인 삶의 진리를 절실히 깨닫게 해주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내 몫이 커지면 나눠야지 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오히려 먼저 많이 나눠야 커집니다. 나눔은 아주 작은 결심만 있으면 누구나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 작은 결심이 당신의 미래를 행복하게 바꿀 것을 나는 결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